반갑습니다. MBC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645의 성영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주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윤정입니다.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 공무원 그리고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자, 로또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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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네, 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자, 눌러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가진 재능이 주변을 밝히는 힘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눌러 주세요. 눌렀어.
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아, 떨린다.
추첨을 시작합니다.
씨.
자, 제 1074회 로또 추첨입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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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안녕하세요, 주과장입니다. 자, 오늘 1074회 오늘 상반기 결산이에요. 상반기 결산이라 1월부터 지금 6월 말까지 해서 맞은 복권을 전부 다 바꿨습니다. 자, 바꿔서 이게 총 30만원이에요. 총 60장. 60장 오늘 화끈하게 불사 지르겠습니다. 자, 달려봅니다. 자, 첫 번째 장. 꽝. 첫 번째 장은 꽝인 줄 알았어요. 자, 오늘 60장인데 설마, 씨. 자, 두 번째 장. 꽝. 아, 뭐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충분해. 충분히, 충분히. 자, 갑니다. 세 번째 장. 한 장도 안 맞은 적도 있는데. 오! 됐다! 이거 뭐야? 우와! 10,000원. 아, 근데 조금 아깝다. 자, 여러분. 10,000원 됐어요, 10,000원. 와, 씨. 오씨. 10,000원. 자. 맞지, 10,000원?
맞아요.
자, 10,000원 맞습니다. 자, 달려라! 꽝. 아, 이럴 수 있지, 뭐. 이럴 수 있어. 아, 가자! 꽝. 가자! 아, 꽝. 자, 60장이에요. 자, 꽝. 오! 뭐야, 이거? 또 됐어! 5,000원. 야, 5,000원 됐어요. 야, 근데 좀 아깝다. 자, 5,000원 됐습니다. 맞았어요. 자, 아우, 하면서 기분이 좋네, 이게. 맞으니까. 자, 꽝. 그래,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어. 자, 아직 많아. 간다! 우와! 여러분, 또 됐어, 10,000원. 어우씨, 10,000원 또 됐어. 어? 오씨. 오, 이거 기분이 좋은데? 자, 달리자! 깡. 맞아라! 오, 됐다! 야, 5,000원 또 됐어, 야. 야, 이거, 씨, 아, 내가 꿈이 좋았다니까? 나 꿈 진짜, 이 꿈이 진짜 기가 막혔는데. 맞냐? 아, 이거, 씨. 오늘 대박 터질 것 같아. 오늘 느낌이. 뭔가!
야, 씨. 그래, 아, 이럴 수 있어. 아니, 이럴 수 있어. 충분히. 뭐 이런 거, 뭐, 한두 번이야? 몇 번 당해봤어. 자, 갑니다. 이야! 아니, 뭐, 이럴 수 있어, 또. 이럴 수 있죠, 뭐. 뭐, 한 장도 안 맞은 거 있는데, 뭐. 자, 가자! 아이씨. 아, 꽝. 꽝. 아, 이거 어디 집에서 샀는지 모르겠네요. 한, 네 군데서 샀어요. 자, 꽝. 가자! 꽝. 가자! 꽝. 맞아라! 아니, 뭐, 이럴 수 있어. 뭐, 뒤에 맞으면 되지, 뭐. 아직 많아. 꽝. 맞아라! 꽝. 맞아라! 꽝. 맞아라! 아씨. 아, 나 욕할 뻔했다. 어우씨. 아, 아직 많아. 그럴 수 있어! 꽝. 자, 제발! 꽝. 아, 이거 공장 같아, 씨. <laughs> 무슨. 와, 꽝. 야, 이거 많이 하니까 무슨 공장 돌리는 것 같다, 야. 오이씨. 아, 깜짝 놀랐네. 아씨. 된 줄 알았어. 아, 꽝. 맞아라! 꽝. 어이씨. 어이, 꽤 오랫동안 안 맞았는데? 맞아라! 꽝. 자, 맞아라. 맞을 때 됐다. 씨. 꽝. 맞을 때 됐어. 제발. 아씨, 맞은 줄 알았어. 아, 깜짝 놀랐네. 맞을 때 됐다. 제발 맞아라! 꽝. 아, 설마. 아씨. 아직 많이 남았어. 꽝. 자, 갑니다. 꽝. 자, 맞겠지, 이번엔. 씨. 꽝. 자, 맞아라! 꽝. 야, 이건 씨, 이것은 아니야! 꽝. 와. 지금 씨, 몇 장째 꽝이야.
맞아라! 아, 이거 씨, 좀, 아, 이 조합이 잘 됐으면 맞았을 텐데. 자, 꽝입니다. 아, 이번엔 맞겠지? 안 맞네요. 자, 맞아라! 꽝. 와, 지금 몇 장째 꽝이야? 와, 씨. 맞겠지? 어? 아, 꽝이야. 아, 꿈이 좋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안 돼! 그래, 좀 맞아, 이제. 좀 맞을 때 됐잖아. 자, 맞을 때 됐어! 아, 꽝. 좀 맞아야 재밌지! 꽝. 야, 씨, 이거 보는 사람들 지루하겠다. 하나도 안 맞아갖고, 씨. <laughs> 나도 지루한데, 씨. 맞아라! 아, 나 진짜. 야, 씨. 야, 꽤, 몇 장 안 남았는데, 한 10장 남은 것 같은데? 맞아라! 꽝. 첫끝발이 개끝발인가? <laughs> 맞아라! 야, 씨. 야, 이거, 씨, 이거 심각한데? 아, 씨. 자, 맞겠지? 야, 이건 뭐야. 아이씨. 야, 씨. 야, 씨, 맞아라, 좀.
어,
뭐야.
5,000원.
아, 5,000원, 씨. 아, 아이고, 씨, 이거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씨. 몇 장이 지금 나갔는데. 아, 나, 씨. 맞겠지? 와. 아, 진짜 몇 장 안 남았어요, 이제. 맞겠지? 아, 항상 뭐, 알죠? 주인공은 끝에 나오는 거. 자, 주인공은 끝에 나올 겁니다. 와. 맞아라! 야, 씨. 아, 야, 거의 끝나가는데. 아, 야, 이거 씨. 몇 장 안 남았어요. 3장 남았는데. 어? 아, 5,000원 됐다. 아, 또 5,000원 됐네. 야, 씨. 5,000원. 아, 맞아라! 아이씨. 아, 한 장 남았어요. 야, 30만원 해갖고, 야, 이거 진짜.
맞아라! 꽝. 여러분, 로또는 도박입니다. <laughs> 도박 끝자리야. 자, 그래도 오늘 지금 보니까 10,000원, 10,000원, 2만원, 아, 3만원, 4만원, 4만원 됐네.
3만 원.
야, 씨. 뭐야 이거. 30만원, 4만원이면 3%야? 3% 맞나? 3% 된 거네. 아, 맞지? 3%. 아, 10%인가? 10% 됐네.
10%.
10 한 12% 맞았네. 야. 아, 1074회 상반기 결산 30만원치 열심히 달렸습니다. 뭐, 된 거는 몇 장 없지만, 그래도 1075회 때 반드시 1등이 될 거예요. 당첨이 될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자, 안녕.